여기 <laughs> 경민대학교. 야야야야. 야, 왜 따라오지 마. 왜 따라오냐. 니네 집 가라. 얘네 집이 어디냐면은 여기입니다. 여기. 얘네 고양이 집. 얘가 학생들이 주는 것 같은데 졸졸졸졸 따라오고 있네. 야, 안녕. 너는 사람을 무서워지도 않냐? 야, 얘 눈이, 어휴, 왜 따라오지? 아, 완전히 그냥 표범 같습니다. 아, 다소곳이 여기 집. 누가 집을 저, 야, 너네 집 들어가라. 여기 오면 얘 따라오더라고요. 이렇게 얘가 졸졸졸졸 따라오고. 야, 들어가. 여기로 가면은 자기 집에 또 들어갑니다. 얘 들어가봐. 야, 너네 들어가봐. 니네 집에. 야, 들어가. 너. 따라오기는. 치.